특가 할인 대잔치합니다. 이봉규 TV. 무주의 명품 천마 구십 뿌리를 이 한 통에 담았습니다. 숟갈로 떠 드시면 되고요. 드시기 좋게 요것도 서비스로 드립니다. 맛도 좋습니다. 뇌혈관 건강, 치매 예방, 두통, 이명 있으신 분, 기침 달고 사시는 분, 기력 회복에 이것만한 거 없습니다. 전화하십시오. 정치 유튜브계의 아이돌 네, 김용윤 소장 모셨는데요. 계신다. 음, 비례 일 번에 누굴 꽂느냐?
김종인
김종인.
그런 조건으로 모시지 않았을까.
아, 그렇지.
그리고 아무리 노인 비하 발언을 한다고 해도 지금까지 이준석이 가장 공경하면서
예.
이제 대, 대바라진 버릇 부리지 않고 그래도 존중하는 유일한 정치인이 아닐까.
예. 예.
그렇게 봤을 때 예우를 해서 비례 일 번으로 김종인 어른 모시고 이 번으로 본인을 찍겠다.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근데 그런 그림들이
일, 일 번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니야? 또 둘이 나중에. <laughs> 서로 하겠다고?
아니, 나중에는 이제 개혁의 신당의 그 지지율 확인하고 삼 퍼센트대에서 아슬아슬하고 투표날까지 어렵다 싶으면 일 번 가지고 이제 쥐어뜯기 싸우게 되겠죠.
예. 음. 음, 예.
삼 퍼센트 정도 되면 한 석 정도 나오니까 오 퍼센트 정도 돼야지 한 두 석 정도 나와서 어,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일 번 가지고 싸우다가 어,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어, 김종인 두 가지입니다.
예. 예. 오 퍼센트 나오기 힘들죠. 어려워, 어려워. 음.
한 가지는 김종인 공관위원장이 지금까지 해왔던 식으로 난 못한다 잠바 벗고 나갈 수 있어요.
음. 아, 또 이제, 예.
어, 어, 그렇죠.
땡깡 부리고. 땡깡 하면 또 준석이나 임종인 할아버지나 서로 비슷하거든요.
음.
서로 땡깡 부리고. 근데 김종인 땡깡이 좀 더 세지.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준석이 그동안에 어, 이재명에 대한 언급을 안 했었어요.
아, 세요.
아, 이재명에 대한 언급을 안 했었어요.
음.
대장동 그 특검하자라고 할 때도 대장동이 무슨
음. 아, 윤석, 윤석열만 주구장창 깠어.
예, 그,
최근에는 한동훈만 까고.
예, 그런데 지금 약간 이월 이십육일에 그 공천에 대한 잡음이 커지고 그 이수진 의원, 최수진 의원께서, 예, 주모께서 이제 제대로 회장하시고 이재명, 어, 당대표에 대해서 공격을 하기 시작했죠.
아, 주모. 예.
탈당과 함께 백현동 거짓말하고 있다, 어, 무기징역감이다 얘기했는데, 예, 하루하루가 거치면 거칠수록
<laughs> 무기징역, 야. 어우, 근데 그 판사 출신이라서 판결문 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어, 설득력이 팍팍 오더라고요, 그거.
음. 어, 그렇죠. 그래서 정치계 변호사, 어, 법조계가 있는 이유는 거짓말을 하더라도 설득력이 있거든요.
어, 팍팍 와요. 어, 판사 출신이니까. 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제까지 이재명에 대해서 말을 아껴오던 어, 이준석이 이십육 일에 여기 한 배를 탔습니다.
준석이. 음.
어, 이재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라고 그랬어요? 준, 준석이가.
어, 네네네. 이제 약간 도라이 발언입니다. 여러분들 숨 고르게 가지시고.
해, 해, 해봐 주세요.
다가오는 총선에서 윤정부가 긴장할 수 있도록 개혁신당의 견제 세력으로 선택해달라 호소하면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어, 잠시만요.
음. 음.
잃었다. 지금 공천 관리가 투명하지 않으니까 이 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잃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더불어민주당에는 기대가 없으니까 이제 전체적인 뉘앙스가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어, 자, 다시 한번
아, 이제 이재명을 까게 나온 거야.
예, 이제 예, 이재명을 까기 시작했습니다.
야, 요놈 봐라. 야, 야, 같네. 그동안에는 자기의 표밭이 윤석열 까는 거, 다시 말해서 보수에 실망한 사람들 고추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제는 거기는 이제 언감생심 씨알이 안 맥힌다는 걸 알고 민주당 표를 주워 먹으려고 거기 이재명에 실망한 사람들 긁어 모으려고 그러네.
예.
야, 요놈 봐라, 요거.
예, 그리고 이십사 일 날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 방송 중에 그 이선호 작가와의 토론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저는 이재명이라는 사람 저는 중요하게 보지 않는다. 저 사람은 지금 공천하는 것만 봐도 그렇지만 저는 항상 제가 지방선거 때 상대해보고 있지만 저 사람은 크게 위협되지 않는 사람이다.
음.
실제 이번 총선에도 증명되고 있고, 그런데 오히려 보수 진영에서 저한테 공격을 했죠. 너 왜 이재명 안 까? 그러는데 나는 아니 깔 게 없다. <laughs> 하는 게 없으니까.
깔 게 없어?
네, 하는 게 없으니까.
이게 저런 놈이에요. 이재명이 깔 게 없어? 범죄자 덩어리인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양아치 공천을 하는데 깔 게 없어?
그러니까 쉽게 정리를 해보면요.
에이.
이재명 크게 중요 안 하다.
음.
깔 시간이 없고 마지막에 또 뭐라고 했냐면요.
뭐라 그래?
저는 또 시간 효율적으로 딴 일을 하고 싶은 건데. 그러니까 총 지는 효율적으로 다른 일을 하고 싶대요.
뭐라? 네.
이재명을 깔 시간에.
아.
자, 그럼 총 정리를 해보면요. 이재명 말하면 입 아프다요. 말할 거리도 안 돼요. 이거 가, 개딸들이요. 좌표 이쪽으로 찍어야 돼요. <laughs> 우리 당대표를 까? 이러면서 이쪽으로 지금 좌표 공격 찍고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재명을 당대표로서 지금 현재 공천에 대해서 투명성을 잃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이 야당이 할 수 있는 일을 못한다. 윤석열에 대한 정권 심판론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미 투명한 사당 사천 때문에 국민의 아, 이재명 당대표가 더불어민주당에서 지금 할 수 있는 역할이 없다. 그 역할을 개혁의 신당이 할 수 있으니까 개혁의 신당을 지지해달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이 개딸들 이쪽으로 좌표 찍어야 됩니다.
개딸들이 준석이한테 좌표 찍겠다. 어.
그러니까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를 견제할 개혁 세, 아, 견제할 세력으로 거듭나서 대안이 되겠다. 그러니까 뭐 이재명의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다. 개혁의 신당이 대안이 된다. 이거죠.
그러게.
어, 이거는 정신승리가 보통 정신승리가 아니에요.
대단하다, 준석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타협의 정치가 없잖아요. 음. 너 죽어라식의 정치잖아요. 이, 이준석의 정치를 보면요. 어, 내 편 아니면 네 편. 이건 뭐 그냥 초등학생들 땅 따먹게 하던 그런 식으로 음. 네 편 내 편 갈라서 하는 거를 이 정치판에도 해요. 그러니까 타협이 없, 없는 죽어라식 정치에 이제 제대로 이재명을 향해서 한다. 그쪽을 주워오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제이 정당으로 크기 위한 그게 아니고 요 삼 퍼센트를 벗어나고 싶은 얄팍한 수법인 거야.
예.
이 삼 퍼센트 벗어나서 안정적인 오, 육 퍼센트의 비례로 제대로 한번 국회에 입성하고 싶다. 그래서 지금 모든 말이 국회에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입성한 거에 베이스를 달고 얘기하고 있어요. 굉장히 심각해요. 지금 얼마 전에 여러분 그 경상보조금 육억 육천만 원 받았죠.
먹고 튀었잖아요.
예.
야, 사기.
어, 사기죠. 그, 음.
내다바이.
<laughs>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조명이 되고 언론에서 자꾸 문제를 키우니까 이준석이 한다는 말이 이거 안 쓴다. 동결하겠다. 동결. 그럼 저, 저는 어떻겠습니까? 중앙선관위에 이제 문의가 들어가고 답변을 받고 있는 중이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안, 그렇게 말한 다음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요. 아니 돈 낼 거 많다. 방법을 찾아라. 정당 해산해라. 해산하고 다시 돌려주는 방법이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봉규 방송에서 그럴 필요 없다. 당원 살짝 조정해서 특별 당비로 돌린 다음에 그 육억 육천만 원 넣고 기부하면 끝난다.
그러니까.
그 방법을 제시했는데 입 닫았죠?
예.
그 다음에 또 방법이 본인이 이거 되게 우스운데 첫 입법 발의.
뭐야? <laughs>
<laughs> 국회 입성하겠다죠. 첫 입법 발의로 이 선거법을 수정해서 어, 기부하는 방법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입법 발의로. 아, 깔끔하게 그냥 공탁하면 돼요. 무슨 뭐, 이, 돈 주기 싫으니까 저러는 거지.
아, 그렇죠. 돈 주기 싫죠. 근데 여러분들 그 선거법이 굉장히 민감하고 굉장히 꼼꼼해요. 그래서 그 엄격하게 사용처가 구별되어 있기 때문에 총 금액의 삼십 퍼센트가 청년 정, 아, 정책 연구에 써, 쓰게 돼 있어요.
네.
그거를 쓰는 거를 정리를 해서 이제 회계 올려야 되고 십 퍼센트가 시도당 배분해야 돼요.
음.
육천만 원 정도를. 그 다음에 육천육백이죠. 십 퍼센트를 여성 발전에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를 청년 발전에 써야 돼요.
예.
이렇게 사용처가 명확하게 구별되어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어기고 동결한다는 것 자체가 선거법에 맞지 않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중앙선관위에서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내가 지금 계산해 보려고 계산기 두드리고 있는 거예요.
응. 아, 진짜, 네네.
왜냐면요, 이게 육억 육천이잖아요.
네. 네.
육억 육천 이자, 이자는 먹으려고 그럴 거 아니야. 이자는 원금은 안 건드려도.
아.
이게 간단치 않아서 계산해 볼게요, 진짜.
네네네.
저.
아, 이자도 생겨요?
아니, 은행에 넣으면 이자 세, 아유, 당연하지.
아.
장롱에 넣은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은행에 있잖아요, 지금 은행에.
아, 아, 맞구나.
은행에 이게 정기예금 하면은 보통 뭐 요즘에 사, 오 퍼센트 받아요. 사 퍼센트만 잡죠. 사 퍼센트만.
네, 사 퍼센트로 한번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사 퍼센트면, 에, 육억 육천 곱하기, 에, 아니, 영 점 사지.
일 점, 그러니까 원금까지 하면 일 점 영사.
에,
응, 응.
아, 그렇지. 그러니까 곱하기 일 점 영사는 에, 얼마야? 이게 뭐, 어, 이게 어떻게 되나? 내가 계산을 잘못했나? 일 점 영사.
네.
아, 이거 그게 아니지. 이자만 계산해야 되니까 헷갈리게 좀 가만히 계세요.
아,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육억 육천이니까 곱하기 영 점 사야죠.
<laughs>
영 점 사 퍼센트는 아이고, 어떻게 되네. 아이고, 어떻게 사 퍼센트를 해야지.
음.
아유, 이거 계산을 못하냐. 아우, 계산 좀 빨리 해볼 수 있는 사람 없나? 예, 어떻게든, 예, 예,
어찌됐든 그 나라 돈을 가지고 그렇게 함부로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요.
예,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어, 한번 해봤다.
예,
언제 해봤냐? 대통령 과학장학생 일 호로 하버드 유학 시절에 대한민국 세금 사억을 들고 갔죠. 사억 이상.
예.
그것을, 어, 사실 과학 인재로 커야 되면 그 유학 생활을 마치고 한국 들어와서 과학 인재로 커야죠.
음. 일 년에 이천육백만 원이에요.
오, 오, 네네네.
이자가 사 퍼센트로 잡으면.
그 낼로 먹겠나?
이, 내일 먹는 게 일 년에 이천육백만 원.
아, 화가 납니다.
일 년, 일 년만 있다가 줘도 어물어물 일 년 가잖아요. 이거는 먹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어물어물 사람들이 잊어버려요. 아, 그것도 쓴다니까.
저는 잊어버리지 않도록 계속 계속 하버드 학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잊지 않을 거고 지금 선관위에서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러니까. 예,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계속 생각을 하고 계시고 국회에 입성하면 안 되는 사람들에 대한 리스트를 몇 명을 해보면요. 뭐 조국도 들어가죠. 이준석도 들어가죠. 김종인 이 공관위원장님도 그래도 나라 발전을 위해서 건강만 확인시켰으면 그냥 편하게 노년을 즐기시길 바라고 뭐 여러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중에 이준석이 빠지지는 않아요. 어, 그 말은 국민들이 국회를 떠나서 정치판에서 너만큼은 보기 싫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laughs> 이제 하버드 학력부터 시작해서 계속 이야기를 할 건데 총선에 출마, 비례에 후보 등록, 바로 고발 들어갑니다. 학력 검증에 대해서 바로 고발 들어갑니다. 지금 그 경, 그렇죠.
출마하면은 바로 고발 들어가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서류를 내야 되는데 그러면 졸업 저 서류를 냈는데 거기 복수 전공으로 냈다?
경찰서에서, 음,
아, 이거는 바로 저 허위, 아니, 뭐야, 그 공문서 작성이 되니까 어, 그냥 바로 들어 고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학력 사기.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번에 국민의힘에서는요, 그 서류 심사, 공천에 네.
예.
신청하신 분들 서류 심사를 아포스티유 공증을 받지를 않으셨어요.
예.
않았어요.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 중앙선관위 같은 경우는 아포스티유 공증 없는 서류로, 쉽게 얘기하면 국내에서 공증 쓴 서류로 받은 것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뭐 이준석을 떠나서 모든 분들에 대한 고발 들어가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하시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고발은 쉬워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왜냐하면 고발을 받은 주체가 선관위고 선관위가 이준석의 학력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고발은 누구라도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음. 그냥 선관위에 제출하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아, 뭐 간단하네.
선관위에 제출하는 거니까 어, 간단해요.
선관위에서도 그런 답을 받았다면서요.
아, 그럼요.
누가 고발만 해주면 바로 조사 들어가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에 임의적으로 조사 들어갈 수는 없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없다. 아, 조, 그러니까 조사를 할 수 있는 주체가 중앙선관위인데 선관위의 선택으로 이준석을 꼭 집어서는 할 수 없으니까 고발이 들어오면, 네, 그러니까 고발이 뭐 저뿐만 하겠습니까?
음. 누군가 고발만 들어가면, 어. 아, 그렇지.
많은 분들께서 이준석의 학력 검증에 대한 고발을 어, 준비하고 예고하고 계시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준석, 그럼요.
아, 어, 어, 어. 출마하기만 해봐라. 너는 이제 끝난다.
그리고 공관위원장 김종인 어, 공관위원장께서도 이 부분 염두하고 계시는 게 좋다.
음.
어, 우사당한다. 개혁의 신당 자체가. <laughs> 저는 그렇게 미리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개혁의 신당을 가지고 이십 석, 처음에는 김종인 어, 공관위가 한 오십 석 예상하다가 이제 여성 지지율 빵 퍼센트와 어, 이제 삼 퍼센트 지지율을 보고 개혁신당 한 이십 석을 예상을 하는데 서정욱 변호사님께서는 영띠라.
아, 용띠라고 그랬어요?
어, 영띠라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맞는 것 같다. 차라리 개혁신당이 삼 등 아니다. 조국신당이 삼 등 할 것이다.
어, 오히려 그런 가능성 나와요. 그 다음에 자유통일당이 또 지금 선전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개혁신당이 삼 등 못해. 못해.
그리고 지금 무당층이라고 얘기하죠. 개-, 한국 갤럽은요, 인터뷰로, 어, 조사를 하고 있고 보통 표본이 천 명 이상이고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요.
어.
그 다음에 응답률이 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이 여론조사를 거치면서 아, 이제 확실하게 느낀 게 이십 퍼센트의 무당층이 개혁신당을 보고는 절대 어, 투표하지 않는다.
음. 음.
그러니까 당으로서 무당층이 내가 아무도 안 뽑고 샤이해도 음. 개혁신당만큼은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서정욱 변호사님께서 씨비에스 라디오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개혁신당 이십 석 아니다.
네. 음.
동그라미 하나 띄라. 어, 어.
이석. <laughs> 이석.
<laughs> 요 정도는, 어.
그러면 그거 이석을 이제 김종인과 이준석이 노리는 거예요. 그럼 함익병은 뭐로 공관위원 됐냐?
그러니까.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요. 저는 어, 그리고 또 지금 서정욱 변호사님께서 이제 국민의힘이 바라는 의석수가 있다.
함익병도 들어가야 되는데. 음.
그게 가능하다. 우리 국민들이 이야기하는 뭐 백오십 석 이야기는 할 수 있으나 거기 출마자들은 음. 함부로 말하는 거 아니다. 국민에게 한없이 낮은 자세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있어야지 니네들이 나서서 저기 이해찬, 싹개찬처럼 이백 석 뭐 이런 거 이야기하면 가짠다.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탁 눌렀거든요. 그러니까 옆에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게 서포트가 필요하다. 이 이봉규 방송에서는 우리가 개혁신당 이제 끝났다. 출마하는 동시에 어, 학력 검증으로 우사당하니까 잘 생각하시라고 미리.
개당 새 됐다.
<laughs> 그러니까.
동물의 한국으로 갑니다. 개당은 새 됐다. 개가 새가 되는 순간입니다.
어, 네네.
개가 새가 됐다.
음.
어.
그렇게 모든 국민분들께서 개혁신당에 대해서는 좋은 시선, 뭐 아름다운 시선으로 보고 있지 않다.
어.
따가운 시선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어, 내는 정책도 감흥이 없고 그냥 이제 정치판에서 음. 이제 사십사 일, 사십 일 조금 남았어요.
음.
이제 소멸의 길로 갈 거니까 조용히 그냥 이슈 만들지 말고 음. 사라져라. 계속 저는 이제 하버드 학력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죠. 세비스, 저번에 우리가 방송에서 네.
예.
세비스에서 그 학생의 아이디가 아니고 유학생 아이디가 있어요.
예.
유학생 아이디를 어, help desk에 전화만 하면 어, 본인에 대한 성적이 확 나오니까 이게 유학생들이 가장 무시무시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보통 뭐 시집 갈 때도 이런 서류들 나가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너무 리얼하게 성적표가 다 공개가 되니까 유학생들이 가장 무시무시하게 무서워하는 이 프로그램 이준석도 이제 곧 맛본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에 하나만 띄워주시면요.
예.
최근에 제가 제일 봤던 웃긴 영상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사진이 포스터가 <laughs>
네. 아, 이거 김어준과 이준석을 합성한 거예요?
어, 뭐, 그 체게바라 얼굴, 아니, 체게바라 얼굴에 이준석이 들어간 거예요.
아, 체게바라. 에이, 돌게바라.
또라이라는 말이죠.
자밍아웃 돌게바라.
야, 이거 이 저 쿠바나 아르헨티나 사람들이 보면은 이거 열받을 건데, 그래도 거기서는 체게바라가 영웅인데 그 동네에선 우리가 볼 때 체게바라는 거시기하지만, 야, 혁명가니까
좀 열받죠. 어. 어. 네. 그쪽 동네에서는 혁명가니까, 혁명가니까 개혁을 일으킨 혁명가니까 그러니까 좌밍아웃 했다는 거죠.
얘는 무슨 혁명을 했다는 거지? 아,
입으로는 개혁을 이야기하지만 이제 드디어 좌밍아웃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좌밍아웃의 돌게바라.
<laughs> 네.
이야, 참. 근데 나중에 저는 이게, 이게 걱정이네. 이제 세 명이 이제 뭐 싸울 것 같아요.
네. 아.
나중에 이제 그 일 번, 이 번 가지고 준석이, 김종인, 함익병도 들어갔을 때 그러면은 근데 이제 함익병이가 그 중에서는 제일 착하잖아요.
아. 아, 그분도 정치에 욕심 많으시죠? 음. 음.
그런데 얘는 순수한 마음으로 김종인 할아버지도 도와주고 순수한 마음으로 준석이도 도와주려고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밖에서 보는 김종인과 이준석이, 근데 그 안에서 공천을 움직이면서 그들의 욕심을 보는 함익병이는 김종인한테도 실망하고 준석이한테도 야 이런 놈이었어 실망할 거예요. 그 다음에 준석이와 기, 김종인은 땡깡에 한수하는 사람들이야. 이 땡깡을 목도하면서 이게 뭐 겉에서 보는 거하고 이게 다릅니다.
그렇죠. 차원이 다르죠.
실제로.
음.
그러면 이제 함익병이가 또 그냥 참고 넘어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바른 말 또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제 김종인 할아버지한테 어떤 말을 할지, 음. 이준석한테 실망해서 어떤 말을 할지 이게 기대가 됩니다. 아, 그냥 참, 참 사람이 아니거든. 이게, 야, 이 삼파전 이거 골아파지는데요. 누가 먼저 가출을 할 것인가?
음.
누가 먼저 땡깡 부리고 가출할 것 같아요?
저는 이 포스터 보면서 좌밍아웃 제대로 했죠. 혼자 살겠다고 민주당에 입당할 수도 있겠다.
아, 준석이가.
네, 이준석이 혼자 살겠다고?
아, 민주당에서 뭐 받아주나? 안 받아주지, 민주당에서는.
그렇겠죠?
아, 민주당에서 저놈을 뭐하러 받아줘요?
그래서 또 다르게 생각이 이준석이 이재명을 지금 공격을 하고 있죠. 이언주식으로 이렇게 공격하다 보면 품을 수- 입 좀 닫으라고 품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지 않나 여러 가지 좀 상황을 보고 있는데
어. 누가 먼저 땡깡을 부리고 가출을 할까요? 야, 노인네일까? 이준석일까? 야, <laughs> 좌밍아웃 돌겨봐라. 지켜보겠습니다. 김영윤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